아멘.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어, 열왕기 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페이지 수는 구약전서 오백팔십일 페이지입니다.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의 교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후의 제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었더라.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몸값으로 드리는 은이나 자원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는 모든 은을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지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요아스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제사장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성전에 파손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에게서 은을 받지 말고 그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한 개를 가져다가 그것의 뚜껑에 구멍을 뚫어 여호와의 전문 어귀 오른쪽 곳 제단 옆에 두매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는 모든 은을 다 문을 지키는 제사장들이 그 궤에 넣었더라. 대제사장이 올라와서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대로 그 은을 계산하여 봉하고 그 달아본 은을 일하는 자 곧 여호와의 성전을 맡은 자의 손에 넘기면 그들은 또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는 목수와 건축하는 자들에게 주고 석수에게 주고 또 여호와의 성전 파손한 데를 수리할 재목과 다듬은 돌을 사게 하며 그 성전을 수리할 모든 물건을 위하여 쓰게 하였으되 여호와의 성전에 드린 그 은으로 그 성전의 은 대집이나 어, 붓, 붓집게나 주발이나 나팔이나 아무 금 그릇이나 은 그릇도 만들지 아니하고 또 그 은을 받아 일꾼에게 주는 사람들과 회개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성실히 일을 하였음이라. 그때 아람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여호와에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를 쳐서 죽인 심복은 시므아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밧이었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열왕기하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남유다 왕이었던 요아스, 제 일곱 번째 왕으로서 오늘 말씀을 보면 그가 사십 년간 남유다를 통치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마 우리가 요아스 왕의 그동안의 모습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다른 왕과는 조금 다른 매우 특별한 환경에서 요아스 왕이 그 나라를 통치함을 알게 됩니다. 예후라는 사람을 통해서 요아스의 아버지였던 아하시야 왕이 죽게 되고 또 할머니였던 아달랴가 왕위를 찬탈하여서 유다의 모든 왕족들을 하나둘씩 다 죽이게 됩니다. 그런데 모든 왕족들이 죽은 줄만 알았는데 그 중에서 한 사람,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아스, 그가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와 그리고 그의 아내였던 여호세바에 의해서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칠 년 동안 성전에서 숨어서 그 목숨을 연명하고 그렇게 지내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 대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에 의해서 일곱 살 때 요아스가 왕위에 오르게 되고 그와 함께했던 제사장 여호야다가 어린 나이에 요아스가 그 나라를 다스리기에 어렵기 때문에 섭정을 통해서 유다를 통치하게 돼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 요아스가 사십 년 동안 통치할 때에 그의 통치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한번 일 절에서 열왕기하 일 절에서 우리 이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후의 제칠 년에 요아스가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간 통치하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시비아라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요아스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되. 아멘. 그러니까 오늘 성경은 이 요아스의 통치를 한마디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통치했다라고 얘기해요. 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그의 통치 기간에 회파되었던 성전, 그 성전을 다시금 보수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게 돼요. 물론 이제 사 절에서 이제 팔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요아스 왕이 제사장을 통해서 이제 그들에게 위임하고 또 성전을 하나하나 보수하는 그런 가운데서 제사장들이 어떻게 합니까? 왕의 명령을 잘 지키지 않게 돼요. 오 절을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제사장들이 각각 아는 자에게 받아들여 성전의 어느 곳이든 파손된 것을 보거든 그것으로 수리하라 하였으나, 육 절에 보니까 요아스 왕 제이십삼 년에 이르도록 제사장들이 성전에 파손된 데를 수리하지 아니하였는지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마 요아스의 이러한 통치의 과정 속에서 어, 물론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순조롭게 되어지는 것도 있지만 그 가운데서 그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어, 복잡하고 또 뜻대로 되지 않았던 그런 어, 모습들도 성경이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어요. 결국 성전이 어, 보수가 하나하나 잘 이루어졌던, 어, 결론적으로 말하면 그렇게 말할 수 있어도 어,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성전이 한때는 어, 지지부진하는 어, 그런 내용들도 어, 여전히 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하나 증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하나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요아스가 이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그 나라를 통치하게 되는데, 한 가지 좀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있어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던 그 시기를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사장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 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삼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점점 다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어린 요아스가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정직하게 그 나라를 통치했던 그때가 언제이겠습니까? 제사장 여호야다의 어떤 교훈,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하나하나 배우면서 살아갈 때 그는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그 나라를 통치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오늘 말씀 속에서 성도들에게 있어서 신앙생활할 때 무엇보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게 일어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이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요아스가 어린 나이에서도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어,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 다시 말하면 그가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 말씀을 배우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실천하는 그런 삶의 자리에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여러분 이 신앙생활 속에서 오늘 요아스처럼 내가 사는 날 동안에 늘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기쁘고 또 올바른 신앙의 모습의 자리에서는 무엇보다도 지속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배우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다 배웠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교훈이 필요 없다. 더 이상 나에게는 이제는 내가 모태신앙이고 또 그동안 교회 안에서 또 많은 일들, 또 여러 가지 배웠던 일들이 참으로 많아서 앞으로는 이제 조금 덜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세상에는 누구도 더 이상 부족함이 없는 사람은 없다라는 겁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평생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꼭 잊어서는 안 되게 됩니다. 우리의 어떤 인생의 경험이 점점 쌓이고 또 이제는 모르는 것보다는 아는 것이 많을 때에 그때의 마음속에는 점점 배우고자 했던 그러한 마음이 사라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은 평생 우리가 배워도 여전히 부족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본성이 연약하고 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날마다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겸손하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을 때는 누구도 교만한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우리의 어떤 삶이 연수가 있고 경륜이 쌓이다 보면 이제는 우리 안에 있었던 겸손함이 점점 교만함으로 바뀔 때가 많다는 거예요. 오늘 요아스도 그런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처음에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었고 또 섭정을 통해서 그 나라를 통치할 때에는 오늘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야다가 그를 교훈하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말씀을 들었고 그 말씀을 따랐을 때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 나라로 통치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 말씀이 들려올 때 그 말씀을 겸손히 또 겸허히 그 말씀을 들었는데 하루하루 시간이 흐르고 또 세월이 흘러갈 때 그러한 처음에 가졌던 신앙의 모습들이 지금도 여전히 나의 신앙의 모습 속에 나타나고 있겠습니까? 만약 그렇게 나타나고 있다면 여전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신앙의 모습들이 이어질 수 있겠고, 만약 그러지 않는다면 어쩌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점점 우리의 신앙이 처음과는 다른 모습으로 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칠 절부터 말씀을 하나하나 읽어보면 어느 날부터, 그 어느 날이 언제입니까? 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가 죽고 난 이후로부터, 그러니까 오늘 열왕기 하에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오늘 본문과 동일한 말씀, 그러니까 역대, 역대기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의 교훈을 가르쳐 주었던 제사장 여호야다가 죽고 난 이후로부터 이 오늘 남유다의 왕이었던 요아스의 통치의 모습이 점점 달라지기 시작해요. 우리 한번 십칠 절에서 우리 이십일 절까지 말씀, 그의 변질된 또 달라졌던 그런 통치의 모습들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 같이 한번 열왕기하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때에 아람왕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오고자 하므로 유다의 왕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 유다 왕 여호사밧과 여호람과 아하시야가 구별하여 드린 모든 성물과 자기가 구별하여 드린 성물과 여호와의 성전 곡간과 왕궁에 있는 금을 다 가져다가 아람왕 하사엘에게 보냈더니 하사엘이 예루살렘에서 떠나갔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하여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의 밀로 궁에서 그를 죽였고 그를 쳐서 죽인 신복은 시므앗의 아들 요사갈과 소멜의 아들 여호사밧이었더라. 그는 다윗성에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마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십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아람왕 하사엘이 이제 남유다에 이제 점점 쳐들어옵니다. 당연히 쳐들어올 때에는 그들과 싸우거나 그 전쟁에서 좀 승리하는 그런 부분들이 나와야 하는데 오히려 요아스가 어떻게 합니까? 지금까지 성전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뭐 애와 여러 가지 수고들을 많이 했겠습니까? 그런데 좀 충격적인 것은 이러한 가드 아람왕 하사엘이 이제 올라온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요아스가 어떻게 합니까? 그동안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렸던 모든 뭐 성물 또 성전에 있는 모든 것들을 아람왕 하사엘에게 다 드리게 돼요. 그리고 그것을 받았던 아람왕은 다시 올라갑니다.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무엇입니까? 마지막 그의 인생의 끝자락에서 이십 절에 보니까 요아스의 신복들이 반역을 하고 결국 요아스 왕의 삶이 마감하는 마지막 그의 인생의 끝자락은 너무나 처절한 그런 삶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물론 첫 출발은 너무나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내가 무엇으로 어떻게 시작하는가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는 과정을 넘어서 그 사람의 어떤 인생의 마지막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출발이 아무리 좋더라도 우리 인생의 마지막 결과가 행복으로의 어떤 보장이 이루어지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마지막에도 내가 처음처럼 어떻게 준비하고 또 무엇으로 마지막까지 그 인생을 만들어 가느냐, 그것이 내 인생의 마지막을 어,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성경을 보게 되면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 가운데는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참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또 하나님이 기뻐하셨던 그런 삶을 살았던 분도 있고, 처음은 좋았지만 또 중간에 방황하고 또 하나님을 떠났다가 회개를 통해서 다시금 처음과 같은 모습으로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보냈던 사람도 있을 뿐만 아니라, 처음에는 너무나 좋았는데 마지막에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고 결국 자신의 삶을 어, 너무 처절하게 또 그렇게 보냈던 그런 사람들도 아마 있을 거예요. 아마 우리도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처음에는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왔지만 어느 순간부터 지금까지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신앙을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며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 처음엔 너무나 좋았는데 지금 나의 신앙이 언젠가부터 처음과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닌 채로 살아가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처음과 같은 모습들, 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그 모습을 다시금 회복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 인생의 마지막도 오늘 본문에 나왔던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좀 하나 더 주목해야 될 것, 삼 절을 한번 볼까요? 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요아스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가 통치하는 그 날 동안 성전을 보수하고 또 이스라엘을 잘 통치하는 그 자리에서 삼 절에 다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곳에 있었던 산당을 제거하지 아니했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물론 그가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우상을 숭배할 수 있는 그런 산, 산당을 뭐 지어준 적도 없고, 그렇다고 백성들에게 그곳에 가서 우상을 섬겨라 라고 이렇게 말하지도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삼 절에 이러한 어, 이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던 요아스의 행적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악을 범하는 것뿐만 아니라 악을 방치하는 것도 간과할 수 없는 범죄라는 거예요. 삼 절을 잘 보시면 이러한 산당을 제거하지 않았을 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백성들이 여전히 산당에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분향하는 일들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적은 누룩이 결국은 온 반죽을 어떻게 합니까? 부풀게 한다는 거예요. 나랑은 그냥 별로 상관없겠지. 나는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한쪽에서는 여전히 하지 않아야 될 일들이 점점 하기 시작하면 그것이 누룩처럼 점점 반죽이 되어서 부풀어져서 언젠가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영적인 어려운 일들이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최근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뭐 차별금지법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일터에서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통과가 되든 통과가 되지 않든 나에게 정말 어떤 효력, 어떤 효과가 있을까, 영향이 있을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별로 나에게는 영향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있다 하더라도 언젠가는 그것이 공동체 안에 그리고 우리 사회에 큰 혼란과 위협으로 점점 다가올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삼 절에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만 산당들을 제거하지 않았는데 나중에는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요아스가 점점 변질되고 난 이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요아스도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끔찍한 일이 그의 삶 속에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바늘 구멍 같은 여러 가지 범죄 같은 일들이 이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의 삶 속에서도 점점 큰 악한 영향력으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어두운 일이 있다면 반드시 여러분들이 드러내셔야 됩니다. 개선하셔야 돼요. 그것이 끊어지지 않으면, 해결되지 않으면 오히려 그것이 언젠가 우리의 삶 속에 다가와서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고 또 우리의 삶을 흔들어 놓는 그런 위험한 일들이 찾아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늘 열왕기상 십이 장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서 좋은 출발도 좋지만 우리 인생의 끝자락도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지금 어, 서 있는 곳은 어디겠습니까? 그리고 어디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마지막도 정말 좋기 위해서는 늘 주의 말씀을 붙잡고 또 하나님 말씀 실천하면서 살아가길 원하고, 또 무엇보다도 악한 어떤 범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악을 방치하는 것도 간과할 수 없는 그런 어, 범죄라면 우리가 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 개선하고 어, 더욱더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가장 정직한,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그렇게 세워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삶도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인지를 다시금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좋은 출발도 중요하지만 마지막 우리 인생의 끝자락도 중요함을 다시금 깨닫게 하여 주셔서 지금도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가장 정직하고 또 기쁨이 넘치는 그런 삶임을 다시금 돌아보게 하여 주셔서 마지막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변치 않도록 하여 주시고 또한 늘 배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을 새롭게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